스크루다 정품 제작 운영자 카파스 김한태입니다. 오늘은 뉴 오피러스 3.3 11년식 첫 차량입니다. 부천에서 오셨고 중고차를 바로 구입해서 성능 개선 개선한 다음 성능 개선을 검색한 다음에 스크루다가 정당하다고 생각하셔서 오셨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매니폴드에 흡기 청소를 한 다음에 스크루다를 지금 장착한 상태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 안에 매니폴드를 이렇게 뜯어놓은 상태입니다. 그 안에 이제 가솔린 차량이나 카본이 거의 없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흡기가 이렇게 했는데 이 정도밖에 묻어나오지 않습니다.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거의 카본이 없고 그 안에 가스켓을 간 다음에 스크루다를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먼저 매니폴드부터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throttle body 쪽에 저쪽 안쪽에 2차 에어 호스 입구에 1차 차량을 리프트를 올린 다음에 배기 1차, 2차, 3차를 장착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2023년 2월 27일 월요일입니다. 그 다음에 스크루다를 장착하면은 가속력은 물론이고 좀 3.3이라 할지라도 차량이 좀 굼뜹니다. 이걸 완전하게 해결되고 그 다음에 부드럽게 가속되면서 연비가 확실하게 절약되고 향상이 됩니다. 이렇게 어느 분이 고객님께서 블로그를 쓴 것을 읽으시고 오셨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입니다. 이렇게 유기통이 보이죠? 이런 식으로.
차동입니다. throttle body도 안에 열어놨는데 깨끗합니다. 이거 안에 이제 청소를 그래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조립을 합니다. 요쪽에 2차 기본형 throttle body에 와류가 걸리지를 않아요. 이렇게. 오시는 손님 한 분 한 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최상의 성능 개선 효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